2001년 7월 13일 만촌동, 진천동을 지나 도원동 성전 시대를 엽니다. 12년간 함께했던 도원동 성전. 이곳에서 샘깊은 교회의 폭발적 성장을 준비합니다. 샘깊은 교회의 두 가지 축인 예배와 양육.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샘깊은 교회만의 예배와 양육 시스템을 마련해 갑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였기에 가능했던 샘깊은 교회의 성장. 여전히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 맡은 사명을 감당해 갑니다. 윤석전 목사 초청 영적 각성 집회. 전교인이 모두 협력하여 찬양 및 문화 행사를 감당하며 지역교회를 섬깁니다. 이 외에도 찬양, 방송, worship으로 섬긴 콜링 대구성회, 대구지역 직능단체장 수련회 등 대구지역의 성시화의 한 축을 감당해갑니다. 한국교회의 문화 선도에도 앞장섭니다. 전국 달란트 대회를 연거푸 석권한 킹스키즈, 대구지역 침례교 연합축제에선 worship과 드라마로 함께합니다. 특별히 부활절 연합예배에선 전성도가 합력해 worship으로 섬깁니다. 그 외에도 영대병원 환우 위문 공연, 합천가야교회 이웃돕기 찬양축제 등 다양한 문화사역을 도왔습니다. 전 세계를 향한 선교에도 동참합니다. 중국 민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다녀온 중국 단기 선교, 기아대책과 함께한 베트남 비전트립, 순교의 역사가 쓰여진 나가사키 지역엔 중고등부 비전트립도 다녀옵니다. 특별히 필리핀에는 샘깊은 교회의 지교회인 열방침례교회를 건축하며 해외 선교의 한 축을 감당해 나갑니다. 이처럼 달려갈 수 있었던 건 하나된 성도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교인 성경 퀴즈 대회, 샘깊은 가족운동회, 부부 초청잔치, 관현악단 연주 발표회, 이들을 통해 하나된 성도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도원동 성전에서 있었던 12년, 이 모든 과정이 있기에 우리는 이렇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샘깊은교회, 지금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앞으로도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